다른 거 뭐 있나? 하, 영양제, 프로틴 이런 거 보면 야마구치와 이노리가 생각이 난다.
아,
저주인형.
얘 거 스킬 얻으면 너무 무서운데.
그래도 얻어야 좋지. 자, 넘깁시다.
스킵?
조금은 의사소통하는 게 좋지 않아? 하고 있대. 나랑 하고 있다고?
<laughs> 너랑.
아, 나랑 하고 있다고?
어, 너 뭐 해?
어키 인정.
어, 카톡으로 너 뭐 해? 이러고 있을 때 카톡. <laughs>
어키 인정.
눈 되게 무섭지 않아요? 이렇게 막 갔는데 갑자기 방 안에 눈이 깜빡깜빡 하고 있어.
그니까. 아니, 소, 좀 소름 돋아. 어딜 가면 막, 어딜 가 있으면 갑자기 막 눈 하나가 막 껌뻑 껌뻑. 세상에. 쿠로카와는 말을 못합니다.
두통이 문제야, 두통이. 두통이 잘못했네.
두통! 아, 안 돼.
치통!
<laughs> 개. 어, 좋아. 그래도 메달을 얻는 게 참 좋... 깜짝이야. 타이라가 있네.
갑자기 타이라가 생겼는데?
이제 쿠로카와가 자기 스스로에 대한 거나 뭐 이제 여러 가지의 이야기를 하려고 하면은 꼭 두통을 두통을
두통! 치통!
<laughs> 두통을 가지게 됩니다.
<laughs> 그런 거죠.
이거 봐, 독 발라놨나 봐. 뭐 이렇게 생겼어 무기가.
독 발라놨대.
야, 여기 볕다 뭔가? <laughs> 여기 볕다 뭔가? 야, 불안해. <laughs> 아까도 저랬나? 이라나미 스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필요 없습니다. 하하, 나 널 찾는데 도사가 돼 있는 것 같다. <laughs> 아까도 위에 있었어? 아, 그래. 다행이다. 소름 돋았네.
아, 이 방 진짜 기분 나쁘다. <laughs>
너무, 너무 텅텅 비어 있어, 이거.
그니까.
아이,
드디어 마에, 마에다에게 쿠로카와가 먼저 말을 걸었습니다.
아, 잠깐만.
드디어, 드디어 스킬을 얻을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우리 메달을. 뭔데? <laughs> 뭔데? 저기 얘들아, 너네 모습이 안 보여. 설마? 이불 속 아닙니다. 하, 또 반응들. 알았어, 미안해. 알았어, 미안해. 아, 이거 아니, 게임의 이제 재미를 위해 이런 어? 언급 드립도 필요, 필요합니다.
너 또 무슨 드립 했니, 너?
<laughs>
너 또 무슨 드립을 했길래 이런 반응들이
아니야, 아니야, 아무것도 아니야. 어쨌든 미카코가 친구에 대한 얘기를 해줬죠.
굉장히 어물쩍 넘어가죠?
<laughs> 포근하고 따스하고 그런 이불 속. <laughs> 아니, 이게 원래는 얘네들이 개인 이제 마지막에 이제 스킬을 얻을 때 개인실에 들어가잖아. 근데 지금은 개인실이 여기로
아, 근- 근데 하긴 개인실이 하필 침대밖에 <laughs> 없어가지고.
어 여기로 바뀌어 있잖아. 근데 애들의 그 여기 이제 게임 안에 이미지가 인게임 이미지가 없는 거야. 봐봐, 없잖아. <laughs> 얘네 어디 있어?
아, 얘를,
그래서 이불 속 이랬지.
아, 얘 없어, 왜? 애들 없어, 왜?
그니까 이상해. 이거는 내가 이상한 게 아닙니다. 어쨌든 쿠로카와 미카코의 자유행동을 컴플리트했습니다. 마음의 눈을 얻었죠? 안돼, 휴식하지마. 이제 메달을 찾아야 되는데 이 바보 같은 놈아.
밥 먹자.
밥 먹, 밥이 들어가나 지금.
아마 킨조나 메카루가 더 먹은 것 같은데 아무래도 걔네는 우리랑 같이 있지 않았으니까 분배량을 모르는 것 같아. 그 자식들이 정말 하, 자기 생각밖에 안 한다 이거가.
모른다면 가르쳐줘야지. 따지러 가자. 기다려. 괜히 열면 더 힘들어질 뿐이야. 슬슬 심야 방송이 나올 거라 생각해. 심야 시간 방송이 나올 거라 생각해. 오늘은 늦었으니까 이거라도 먹고 얼른 자자.
하지만 그랬다간 새벽에 또 음식이 사라질지도 모르는데요.
그건 어쩔 수 없지만 식량이 많지 않은 이상 휴식과 수면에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해. 깨어있는 시간이 많을수록 공복만 심해질 뿐이야.
아직 조금은 남아있어. 마에다군의 말대로 하자. 이거 먹고 간에 기별이 나오겠나.
아 진짜 겁나 징징대네. 제가 제일 싫어 진짜로 나도.
제일 싫어.
야, 그래도 너희는 나랑 일하나미의 몫까지 먹었잖아. 나야말로 큰일이라고. 엄청 배고픈, 배고픈데.
그 두 사람 목 추가해봤자 우리도 네 명이 나누면 얼마 안 된대. 그리고 나 굶은 건 애초에 니들 잘못이고.
몰아가듯이 제안한 건 오토리 너지만 말이지. 얘들아 그만해. 입씨름할 시간 있으면 얼른 먹기나 하자. 아 <laughs> 진짜
꼬다리를 자꾸 흔들어 볼라. <laughs> 오늘은 결국 아무것도 못 찾았네. 이제 하루니까 더 찾아보자. 구석구석까지.
배가 많이 고플 텐데 다들 그만 자. 킨조와 메카로에 대한 건 내일 내가 말해볼게.
음, 아직 심야 시간 방송은 안 나온 것 같은데. 마에다 말에 따르죠. 잠들면 배고픈, 배고픈 것도 잊을 수 있으니까요. 다들 안녕히 주무시고요.
아 진짜 저 밤송이.
딴따란.
심야 시간이 되었습니다.
<laughs> 마피아들은 고개를 <laughs>
<laughs> 마피아들은 <laughs> 고개를 들어주시고 서로를 확인해주세요. <laughs> 다 확인하셨습니까? <laughs> 배고파. 하룻밤 자고 일어난 뒤 아침 식사. 하지만 이 인분의 양은 어제보다도 더욱 줄어 있었다.
미안. 밤사이 또 음식이 줄어 있어서 사 일치로 계산하기 위해 양을 더 줄였어. 또 킨조랑 메카루가.
확실히 이대로라면 곤란해. 이거 먹고 내가 걔네들한테 말하러 가볼게.
식사가 아니로 간식, 식사가 아니라 간식이라고 해야 될 만한 양. 아직 하루밖에 안 지났지만 배고픔은 점점 더 심해져 갔다. 킨조랑 메카루를 어떻게 하지 않으면 지금보다 더 심해질 것이다. 꼭 사 일치를 계산해야 돼? 그건 마치 우리가 여기에 사 일은 갇혀있을 거라고 확정하는 것 같은데.
뭐, 맞대. 그럼 부정적인 사고방식으로는 조사도 제대로 안 된다. 남은 음식 신경 쓰지 말고 배부르게 먹고 단숨에 탈출하는 게 낫지 않나? 어제 뭐라고, 뭐라도 발견한 사람이 그 말을 했다면 화라도 안 나겠지. 그리고 내가 계산하는 양은 처음 무도회장에 갇힌 날부터 사 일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이후로 사 일로 계산하는 거야. 그래야 혹시라도 냉장고가 텅 비는 상태를 예방할 수 있을 것 같아서.
그치. 계속 그냥 당일 날마다 사 일씩, 사 일씩으로 계산을 하는데 심지어 메카루랑 킨조가 먹어.
내가 괜한 짓을 하는 걸까?
그러면 이제 점점 이제 줄어드는 거지.
그치. 아니, 아주 좋아. 아무리 배가 고파도 남은 음식이 영이냐, 한 개냐, 기분이 다르니까.
음식 양이 작다 보니 먹는데 시간도 얼마 안 걸리네. 그럼 난 킨조랑 메카루를 찾아볼게. 이따 점심 식사 전까지는 걔네들도 상황을 알 수 있도록.
아, 마에다군, 나도 도울게. 혼자 두 명이나 상대하려면 힘들잖아? 내가 메카루에게 갈 테니까 마에다군은 킨조군한테 가.
아, 고마워 타이라. 너가 킨조한테 갔다간 살인사건이 일어날 거야.
<laughs> 부탁해요. 저흰 조사하고 있을게요.
네가 킨조에게 두 번 갔다간 아마 그날이 진짜로 우리가 여기 무도회장이랑 학교를 나가는 날이야.
<laughs> 나가는 날이래. 아,
킨조. 어휴, 깜짝이야. 킨조. 또 너를 이렇게 찾게 되는구나. 또 이 아무것도 없는 방에서
여기 있네. 없네.
싸우면 되는 거니 이제? 킨조 여기 있었구나. 킨조, 할 얘기가 있어. 난 더 이상 너희들과 나눌 얘기 따위 없다고 했을 텐데. 중요한 얘기란 말이야. 꼭 좀 들어줘. 식량 때문에야. 킨조랑 메카루 둘은 우리들과 떨어져 행동해서 식량 분배량을 모르고 있어. 그 점에 대해서 양해 좀 해줄 수 없을까? 분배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나랑 그 여자가 멋대로 음식을 과하게 먹고 있다는 거야. 우리들은 음식을 앞으로 사 일에 걸쳐 먹을 수 있도록 분배하고 있어. 그런데 너희들은 우리와 함께 있질 않으니 분배량이 갈수록 적어지고 있고 이대로 머지않아 식량이 완전히 고갈될 거야. 킨조랑 메카루가 조사에 힘쓴다는 건 알지만 우리들도 가급적 배부른 채로 힘내서 조사하고 싶어. 뻔뻔하군. 결국 이렇게 식량이 모자라게 된 것도 너희들 때문이대. 나보고 맞춰달라 이거야? 그건...
코바시카와랑 이라나미도 고의가 아니었잖아. 지금은 서로 헐뜯고 싸우기보단 힘을 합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. 물러 터졌어, 야, 야하. 뭐라고 한 거야 지금? 야에다? <laughs> 물러 터졌어, 마에다. 식량 문제라면 걱정하지 마. 난 지금 하루에 한 끼밖에 안 먹고 있으니까. 어? 그렇게 먹고 괜찮아? 너희들이 세 끼 정도 먹을 양을 한 번에 해결하고 있으니까 상관없어. 그리고 나 역시 식량을 걱정해서 양을 조절하고 있고. 메카로 레이는 어떻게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나 때문에 식량이 고갈될 리는 없을 거다. 그렇게 말해두지. 양을 조절하고 있다고? 그런 것 치곤 식량이 빨리 사라지던데. 이제 됐지. 이제 좀 내버려둬. 혼자 조사하는 편이 훨씬 편하니까. 킨조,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? 모두와 나랑도 소통을 완전히 끊고 무도회장에 갇힌 건 정말 위험하잖아.
되게 느낌이,
이럴 때만이라도 모두와 함께 하실 순 없어?
되게 느낌이 얘가 막 어떻게 나한테까지 이래?
너희들은 아무것도 몰라.
<laughs> 이런 느낌이야.
그니까 어쩜 나한테 그래? 내 마음에 대해 아무것도 모른다고. <laughs> 넌 아무것도 몰라. <laughs>
그래서 그렇게 보여, 진짜.
마에다, 넌 아무것도 모른다고. 아니 근데 나한테까지 이러는 거야? 오후. 아, 후 딱 오후가 돼버렸어. 어, 이 상태로라면은 딱히 지금 말을 함께 할 애가 없는데 지금 쿠로카와도 내가 얻었단 말이지? 아, 쓸만한 건 다 얻었어. 그리고 야, 쿠로카와 능력이 발동을 안 하냐?
그러니까 없는 건가?
없다고. <laughs> 그러지 마. 야, 그럼 이번 탄 왜 얻은 거야? <laughs> 발동을 안 하는, 진짜 없는 건가? 없어서 지금 발동을 안 하고 있는 건가? 어우, 야. 어... 어... 어, 깜짝이야. 나 위에 이거 불 등 보고 지금.
어, 눈이다! <laughs>
어? 어... 여기는 아무래도 아닌 것 같다.
뭐야?
얘랑 같이 보내야지 뭐.
음흠.
저번에 얘한테 테디베어를 줬지.
욕을 먹으며 시간을 보냈다.
친해진 것 같아. 근데 그 와중에. 대단한 놈이야.
이상한 놈이지. <laughs>
자, 메카루도 그냥 메카루 것도 얻어버, 얻어버립시다. 전에는 아마 야마구치랑 이노리 걸 내가 얻었을 거야. 메달로 샀던가? 어.
음, 기억 안 나.
아마 내가 메달로 샀던가 해서
너 거의 다 애들 스킬 하나, 뭐, 들고 있었던 것 같은데?
내가 지금 처음 얻어보는 게 메카루도 처음 얻어보고 이라나미 것도 내가 처음 얻어봐. 저번에 어- 갖고 있었던 게 쿠로카와 것도 있었고 우에하라 것도 있었고 이노리, 야마구치 있었고 하타노 것도 아마 내가 얻었었을 거야. 근데 하타노 거 지금은 내가 필요 없을 것 같아가지고 안 얻었고 마키 거까지 있었어. 지금 토모리 거를 또 처음 써보고
응.
얘 누구야? 이라나미 그래. 이라나미 발, 말타난 발사시 메달 획득하는 거 이것도 아마 내가 처음 써보는 걸 거야. 저 무미건조한 아이야.
<laughs>
얘는 막 자기소개에 스펙만 쫙 써놓고 막 취미 뭐 이런 거 하나 하나도 하나 하나도 없을 거야.
어, 인정.
이력서 이제 초반 부분은 완전 깨끗하고 이제 중간 부분에 이제 진짜 막 스펙 이런 것만 쫙. 초반에 그런 쓸데없는 것들 쓰잖아. 막 혈액형, 취미, 특기 막 이런 거. 초반에 그런 걸 쓰는데 그런 거 하나도 없을 거야 아마. 가족관계 뭐 이런 것도 얘는 아마 그냥 부모님 뭐 아니면 형제 있으면 형제 딱 쓰고 끝.
되게, 뭐, 미사하고, 이런 거 하나도 안 쓸 것 같은.
진짜. 가장 친한 친구의 이름을 적으시오. 없을 거야. <laughs> 없을 거야 쟤는. 저녁 식사 이제 익숙해집니다. 이십 초면 다 먹는 게
한 입이네, 한 입.
진짜 이십 초 오래 오래 먹네. <laughs> 한 입절이네.
에피타이저도 그것보단 오래 걸리겠다.
그니까 에피타이저도 또 막 아웃백 이런 데를 가면은 맛있어. 맛있단 말이야. 또 충분히 먹고. 일단 킨조는 하루에 한 끼밖에 안 먹죠.
그래, 그, 그, 부시, 부시맨 빵?
어, 맞아, 맞아.
그것도, 좀, <laughs>
메카루는 어떨까요?
얘기하니까 또 먹고 싶네.
<laughs> 내가 음식이 모자랄 정도로 처먹는 돼지로 보이냐면서 <laughs> 욕만 먹었다. 정말 대단한 놈입니다, 메카루. 걘 정말 교우 관계가 좋지 않을 거야. 걔는 교수님이어도 걔가 제일 아마 욕, 욕먹을 거야, 아마.
어, 추천하지 않는 교수 중 하나지 않을까?
교수. 어. 공부 잘하는 애들은 이제 또 좋아하겠지. 진짜 등급별로 나누는 아이니까. 사라지는 양만 보면 이 둘이 양을 조절해서 먹는다고는 생각할 수 없다고 하네요. 족보 없겠지. 걔는 아마 매 시험이 새로울 거야. <laughs> 진짜 걔는 매 시험이 새로울 거야.
맞아. 족보가 있을 리가 있나.
이렇게 뒷담화 해봤자 뭐가 달라지겠어. 하루빨리 여기서 나가는 수밖에 없겠지. 이틀째. 뭐야?
아,